유하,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어, 학교 교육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있어서 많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혼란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교육부에서 대책으로 마련한 것이 선생님들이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을 했는데요. 그래서 어제 저희 학교도 어, 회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온라인 그 플랫폼이 있어요. 온라인 플랫폼이 있는데 뭐 구글에서 제공하고 있는 구글 클래스라든지 아니면은 쌍방향 화상회의가 가능한 뭐 구글 미트나 줌 같은 화상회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쌍방향 수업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교사들도 그 수업을 할 수 있는 캠이나 여러 가지 그 동영상을 출력할 수 있는 장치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물론 휴대폰으로도 가능하긴 하지만 학생들도 그런 뭐 웹캠이라든지 여러 가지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준비 기간이 짧은 상태에서 하기에는 너무 어, 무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어, 단방향 커뮤니케이션이지만 어, 학생들이 질의응답을 해서 어, 뭐 실시간으로는 되지 않더라도 온라인을 통해서 단방향과 쌍방향을 섞어서 할 수 있는 EBS 온라인 강의 형태의 플랫폼으로 이제 저희 학교도 온라인 강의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선생님들이 이제 그동안에는 계속 오프라인 수업에 익숙해져 있으시다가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시면서 생소한 플랫폼이라든지 이제 촬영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저도 우리 학, 저희 학교에서 이제 티에프팀 온라인 강의 티에프팀으로 좀 선발이 되어서 어, 뭐 학교에서 따로 시키지는 않았지만 그 여러 다른 학교 선생님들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학교 선생님들에게 좀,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 뭘까 생각해 봤는데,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좀 쉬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좀 시국도 시국이고 제가 유튜브 학교 교사 생활하면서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촬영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수업 때 뭐 촬영 장비를 들고 와서 촬영을 하면 되긴 하는데 편집이 너무 힘들어갖고 한 가정에 좀 너무 소홀해지는 것 같아서 좀 유튜브를 쉬었는데요. 이제 또 학기가 개학을 못하고 이제 온라인 형태의 개학을 하고 있어서 좀 유튜브를 통해서 유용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EBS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그 어떻게 해서 플랫폼을 이제 선생님들이 개설을 하고 로그인을 뭐 회원가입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개설하고 학생들은 어떻게 또 이제 그 선생님이 개설한 수업을 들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대략적인 큰 그림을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EBS 플랫폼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제 만들기에 또 굉장히 잘 구축되어 있고, 어, 뭐 활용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오프라인 못지않은 수업을 할 수 있다고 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한 두 시간 정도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집에서. 그러면은 이제 EBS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어떻게 수업을 이제 회원가입을 하고 수업을 하는지를 한번 제가 이 피씨, 제 집에 있는 피씨를 통해서 한번 같이 보셨으면 조-, 어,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EBS 온라인 플랫폼을 들어가시려면요, 인터넷 검색창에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이비에스라고 치시면 EBS 온라인 클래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상위로 링크되어 있어요. 이 지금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 여기 이제 온라인 수업을 위해서 많이 검색을 하시기 때문에 지금 상위 검색에 올라가 있고요. EBS 온라인 클래스를 치시면 여기 EBS 온라인 클래스의 유알엘 주소는 오씨 점 이비에스 에스더블유 점 케이알입니다. 그냥 포털 사이트에 EBS 치시면 상위 링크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EBS 온라인 클래스 요걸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EBS 온라인 클래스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EBS 온라인 클래스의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일단은 이제 선생님이 먼저 개설을 하셔야 되니까 선생님이 개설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어, 먼저 한번 같이 한번 회원가입을 해볼게요. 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사람 모양의 메뉴가 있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로그인하고 회원가입인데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회원가입을 클릭하시고, 자, 여러가지 이제 약관이 있는데요. 여기 필수 약관에는 체크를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이제 선택적인 약관은 성별하고 휴대전화 번호를 이용자 본인의 식별 확인을 위해서 이거를 정보를 제공할 것인가인데, 이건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체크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체크를 했고요. 그래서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입력하는 것들 있죠. 아이디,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부터 시작해서 쭉 개인정보를 입력하시고요. 휴대폰은 선택적으로 입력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체크 표시를 풀으시면은 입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휴대폰 인증을 한번 통해서 휴대폰 인증을 한 후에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하시면 이제 가입이 되고요. 일반 학생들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고, 선생님들은 교사 인증서로 한 번 더 교사 인증을 하셔야지만 이제 온라인에서 강의를 개설하실 수 있는 선생님의 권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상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하시면 로그인이 나오죠. 제 아이디는 김쌤 팔이고요. 왜 팔이냐면 그 태어난 연도예요. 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이제 제, 제 얼굴이 뜨죠. 저는 개인정보 변경을 통해서 사진을 등록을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 이름과 제 아이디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클래스를 개설을 하게 되면, 이미 지금 개설해 놨는데, 개설하게 되면 내 클래스라고 하는 것을 일반 이제 학생 회원과 다른 것이 어, 클래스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선생님이 강의를 개설을 하시면 그 개설한 강의에 대해서 이제 모든 권한을 받는 거죠. 관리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께서는 내 정보를 클릭하셔서 내 정보를 클릭하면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시고 교사 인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 인증, 아이고, 내 핸드폰 번호 나오네. 교사 인증이라고 하는 곳에서 공인인증서를 한번 교사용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시면 인증을 받아서 교사 권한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여기 부가 정보에는 이 메가바이트 이하의 사진을 본인 사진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제 선생님들의 회원가입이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교과목에 대한 클래스를 이제 개설을 하셔야겠죠. 이제 교과목에 대한 클래스 개설에 대해서 저희 학교도 좀 논의가 많았는데요. 이거를 이제 담임 선생님이 학생 클래스를 이제 다, 반별로 클래스를 개설을 해서 학생들이 이제 그 담임 선생님이 교과목에 대한 것들을 이제 컨텐츠 같은 것들을 업로드하고 이제 학생들이 가입을 하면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편하죠. 왜냐하면 자기가 일 학년 일 반이면 일 학년 일 반만 가입을 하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 좀 편리한데, 어, 이거는 이제 학교마다 뭐 방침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요. 일단 그렇게 되면 교사 담임 선생님이 관리를 해야 되는 그 교과목의 수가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일 학년 열세 과목, 열네 과목 정도인데, 그러면 담임 선생님께서 그 열세 과목, 열네 과목에 스무 명 이상의 학생들의 뭐 진도, 학습 진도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게시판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강의 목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어 좀 이제 교사들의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학생들은 좀 편리하다라는 측면이 있겠죠. 근데 이제 교과목별로 개설을 하게 되면 교과목 담당 선생님께서 자기 교과목에 들어오는 반 학생들의 관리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좀 관리적인 측면에선 편리한데, 학생들 측면에서는 이제 열네 개의 교과목이라고 하면 열네 개의 클래스를 다 찾아서, 뭐 물론 찾는 건 쉽습니다. 그 강의를 수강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온라인 상에서. 좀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한 삼안은 일단은 강좌, 강좌가 뒤죽박죽 섞이지 않기 위해서는 교과목별로 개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권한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교과목 선생님이 그 교과목 들어오는 반의 담임 선생님한테 그 권한을 주고, 담임 선생님은 그 교과목을 이제 들어가서 담임 선생님께서 한번 고생을 하셔서 담임 선생님이 그 반 학생들이 듣는 강좌를 다 이제 가입을 하는 거죠. 가입을 해서 이제 강좌별로 이제 좀 학생들의 진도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건데요. 이거 저도 이걸 아직 이제 실제적으로 뭐 개인적으로는 뭐 카페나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고 뭐 유튜브 관리도 해봤지만, 이게 한꺼번에 열네 과목이나 하는 과목들을 관리를 못 해봤기 때문에 이거는 좀 운영을 하면서 이제 권한 부여를 통해서 교과목 선생님과 담당 서-, 담임 선생님의 어떤 이런 같이 협업을 통해서 좀 그런 것들의 효율적인 관리를 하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제가 회원가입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 EBS 온라인 클래스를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다시 메인 페이지로 갈 수가 있어요. 이 페이지에서 나가기를 누르시면 모든 홈페이지가 그 홈페이지 이름 명을 좀 클릭을 하면 메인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가집니다. 어, 좀 이것도 몰라셨던 분이 있으시다면 좀 유용한 정보겠죠. 자, 그러면 클래스를 한번 개설해 볼게요. 온라인 클래스 개설하기라고 여기 나와 있죠. 이걸 클릭하면 일단 학교 검색을 하게 되는데요. 학교는 첫 번째 선택사항이 지역, 저희는 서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 저희는 송파구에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학교 급간, 고등학교고, 그러면 서울시 송파구에 있는 고등학교가 마지막 선택에서 쭉 나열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 학교는 일신여자상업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일신여자상업고등학교를 클릭을 해서 온라인 클래스를 개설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다시 한번 개인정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는 창이 나오고요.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클래스를 밑에 보시면 위에 있는 거는 개인정보고요. 어, 클래스명인데 이 클래스명은 이제 개설을 저희가 해보니까 티에프티엠에서 회의를 해서 학년은 이제 구분하는, 나중에 이제 클래스를 찾을 때 옆에 구분하는 항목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반도 옆에 구분하는 창이 하나, 그 구분하는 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알아야 될 거는 내가 들어야 될 교과목의 명칭과 그 다음에 선생님의 이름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 지금 회계 원리는 하나 개설해놔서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제가 들어가는 수업이 일 학년 회계 원리와 이 학년 유통 일반 교과목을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학년 유통 일반으로 한번 개설해 보겠습니다. 유통 일반. 그리고 저희 학교는 지금 이제 밑에다가 짝대기를 하나 그어서 교사 이름을 하고 뒤에는 그냥 따로 선생님은 안 붙이고 있어요. 이렇게 이름만 하고 있는데, 요것도 좀 한 학교에서 이 EBS 온라인 클래스로 한다면 이 클래스명을 좀 일치를 시켜 주셔야지 학생들이 교과목을 찾을 때 혼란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유통일반 김지훈으로 일단 하고요. 요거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가로치는 건 어떨까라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저희 학교에서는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유알엘인데요. 유알엘은 뭐 학생이 유알엘을 직접 클릭해서 찾아오게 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뭐 클래스 찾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고, 한번 수강 신청을 해놓으면 마이 페이지에서 내가 수강 신청을 해놓은 교과목들이 쭉 나열이 되기 때문에 그건 없는데, 이제 요거는 유알엘은 제가 <clears throat> 이제 클래스마다 페이지를 좀 나눠 놓기 위해서 페이지의 어떤 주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쌤 팔이팔이로 김쌤 팔이는 하나 만들어 놓은 것이 있어서 오른쪽에 중복 확인을 누르시면 사용 가능한 유알엘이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학년은 제가 이 학년 교과이기 때문에 하고, 반은 제가 이 학년 아마 십삼 반을 들어가게 되는데, 이 학년 십삼 반이면 십삼 반이라고 치면 돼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십일 반, 십이 반, 십삼 반 들어가신 선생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십일에서 십삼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학생들이 이렇게 되면 좀 혼동이 일어납니다. 십일 반하고 십삼 반이라고 그냥 좀 우연히 지나가게 되면 어, 왜 십이 반은 없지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좀 십이, 십삼, 십일, 십이, 십삼 요렇게 들어가는 반을 이렇게 좀 나열을 해주시는 것이 학생들이 보기에 찾기에도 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오른쪽 하단에 등록이라고 돼 있죠. 등록을 누르시면 클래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클래스를 신청하겠습니까? 하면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클래스가 생성이 되었고요. 자, 요렇게 이제 생성된 클래스에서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음, 그 기능에 대해서는 지금 벌써 시간이 새벽 한 시 삼십 분이라서 제가 이거 기능을 여러 가지를 써보니까, 어, 기능들이 좀 상당히 많아서 이 영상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한 한 시간 이상은 이거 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것이 선생님들이 클래스를 먼저 개설을 하셔야겠죠. 클래스를 개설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제 제가 유통일반 김지훈이라고 하는 그 클래스, 유통일반 클래스를 개설했죠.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이거를 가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은 선생님이 클래스를 개설하고 학생들이 가입하는 게 이제 선행 작업이 돼야 되니까, 자, 학생들은 이제 포털 사이트에서 EBS 온라인 클래스를 검색을 해서 EBS 온라인 클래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먼저 회원가입을 하고요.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이제 위쪽에 온라인 클래스 찾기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온라인 클래스 찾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제 마찬가지로 지역, 구, 학교급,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를 클릭하면 지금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개설한 클래스들의 목록이 보입니다. 그러면 본인이 수강을 해야 되는 교과목들을 이제 다 클래스에 가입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 거가 지금 방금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상위에 있는데요. 요거를 지금 클릭을 해보면 이제 지금 제, 제 이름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클래스 가입이 안 되고 다른 선생님 걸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클래스 찾기 눌러서 송파구 고등학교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를 클릭하면 이제 일 학년 이제 체육 선생님 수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클래스를 가입하셨고 이미 강의도 개설해 놓으셨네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클래스 가입이라고 하는 클래스 가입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 이제 본인의 학년, 예를 들어서 구 반, 뭐 일 번이다 라고 가입을 누르게 되면 이제 가입 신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만약에 내가 듣는 교과목이 열네 개라고 하면 그 교과목과 선생님의 이름을 찾아서 일단 클래스 가입 신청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교사들은 그 가입 신청을 학생들이 하게 되면 본인이 개설한 클래스에서 이제 위에 보시면 내 클래스라고 나오는 여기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설한 클래스 목록이 이렇게 뜹니다. 개설한 클래스, 제가 지금 두 개를 개설해 놨는데요. 두 개의 교과목을 하기 때문에 일단 회계 원리를 클릭을 해보면 <clears throat> 여기 오른쪽 상단에 클래스 관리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교사들은 클래스 관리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하면 이제 회원들이 가입 신청을 한, 하게 되면 이렇게 가입 신청을 한 회원들이 나오죠. 그러면 가입 신청한 회원을 체크해서 승인 탈퇴 처리하는 곳에서 승인하기를 클릭을 해주면 이 학생이 제 클래스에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선생님들이 먼저 회원가입을 하시고 교사 인증을 해서 클래스를 개설을 하시면 이제 학생들이 회원가입을 하고 이제 본인이 들어야 되는 교과목을 찾아서 클래스 가입 신청을 하게 된 후, 그 다음에 교사들은 그 가입 신청을 한 학생들을 확인을 해서 승인 처리를 하게 되면 일단 학생들이 이 클래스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